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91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되도다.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새롭고 날마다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 성도님들 다 찾아가셔서 안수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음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우울감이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행하시는 소망과 꿈과 희망으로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몸의 질병들 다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을 치료하여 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에 치료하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 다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준학이, 윤학이, 주원이, 동원이를 붙들어 주시고 재윤이를 붙들어 주셔서 말씀으로 예배로 기도로 자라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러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재윤이를 붙들어 주셔서 키와 지혜가 자라가게 하여 주시고 말에 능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회성이 뛰어나게 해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윤지씨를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태속의 아이 하나님 태속에서부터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 교회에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주일 출석 배가 부흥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수고해 왔습니다. 이제 집중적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교회에 큰 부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영혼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나훔 1장 2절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훔 1장 2절 3절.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 티끌이로다. 아멘. 계속해서 니느웨에 대한 경고에 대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정리하자면 요나가 760년경에 BC 760년경에 사역을 했습니다. 그때에 니느웨에 외쳤을 때에 니느웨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짐승까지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 BC 722년에 북쪽 이스라엘은 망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요나가 앗수르를 향해 니느웨를 향하여서 사역하고 난 이후에 40년이 지나면서 북쪽 이스라엘은 언약의 백성들은 망한 것입니다. 그 이후에 앗수르는 더욱더 기세등등했습니다. 760년경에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던 니느웨 사람들, 그 이후에는 더욱더 완악하고 주위의 나라들을 정복하고 나아갔습니다. 가장 극심하게 사람들을 괴롭힌 게 곳곳마다 그 여러 가지의 자료들을 보니까 사람들을 껍질째 벗겨서 죽이는 그러한 잔악함도 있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나라가 강성해져 가고 주위의 나라들을 정복해 나가면서 세력을 확장해 가고 기세등등하고 자기의 힘으로 되지 않은 일이 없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계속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 계속해서 나아갔을 때에 한 100년이 지나면서 요나가 사역하고 난 이후에 100년이 지나고 나서 나훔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훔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한 이 니느웨에 가서 다시 외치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때의 말씀은 바로 멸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다. 보복하는 하나님이시다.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는 하나님이다. 노하기를 더디 하시는데 권능이 크시다. 벌 받을 자를 결단코 내버려 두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다. 여호와의 길은 결국에는 심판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회개를 했지만 하나님 앞에 돌아왔지만 다시 완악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주위의 사람들을 괴롭히고 죽이고 하는 이러한 앗수르의 교만과 잔악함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니느웨를 그냥 두지 아니하겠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결국 이러한 것은 니느웨가 멸망하게 됩니다. 앗수르가 멸망하게 됩니다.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가 망하고 하면 망하게 되는데, 이것은 결국 남쪽 유다의 백성들에게 교훈하기 위한 하나의 교과서처럼 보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언약의 백성들, 유다의 백성들 결단코 버리지 아니한다. 모든 사람들 다 사랑하지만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앞에서 범죄하고 나아갈 때에는 질투하고 보복하고 대적하고 크게 벌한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유다 백성에게도, 언약의 백성들에게도 교훈하기 위한 방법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긍휼하고 자비가 많으신 이 하나님을 오늘도 붙드시고 우리 속에 하나님을 떠난 요소가 있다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고 새롭게 하고 그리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오늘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니느웨를 향한 경고를 바라보며 우리를 향한 경고를 또한 바라봅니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